알로 친구들, 태풍이 점점 다가오고 있대요. 한반도를 관통하지는 않고 지나간대요. 별이 바람에 스치우듯이. 그럼에도 폭우가 온다, 파도가 높다고 난리죠. 이렇게 자연의 힘은 사람의 능력으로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자연현상을 극복한다는 건 불가능해요. 넘을 수 없는 사 차원의 벽이 분명히 존재해요. 기상조절이다, 인공강우다 개발하고 있지만 그 대단하다는 미국도 허리케인이 올 때는 피하는 수밖에 없지요. 지구를 덮고 있는 바다 깊은 곳은 미지의 영역이고 인간이 마실 수 있는 물은 지구 전체로 볼 때 일 퍼센트도 되지 않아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그런 위대한 자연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통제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본문은 바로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기도하고 천천히 살펴봅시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둘러싼 환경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저희에게 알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십오 장입니다. 음표 없이 가사만 있는 악보예요. 뭘 노래하는지, 누가 노래하는지 생각하면서 본문을 먼저 읽어보세요. 출애굽기를 저번에 설명했던가요? 출은 나갈 출, 애굽은 이집트의 한자어, 기는 기록할 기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는 이집트를 탈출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출애굽기랑 미국 독립혁명이랑 대한독립만세랑 뭐가 다를까? 우리는 왜 유대인들이 이집트를 탈출한 이야기를 읽어야 할까? 거기에 역사적 사실과 영적 교훈이 함께 담겨 있기 때문이에요. 출애굽은 목적이 아니라 과정이에요. 애굽을 탈출하는 건 일 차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기 위해서이고 이 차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예요. 단순한 탈출, 독립을 넘어 그 이상의 의미, 즉 우리 구원과도 깊이 연결된 여러 에피소드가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는 역사서가 아닌 성경책으로서 출애굽기를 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중 세례와 연결된 홍해 사건 직후에 불렀던 기쁨의 노래예요. 모세와 미리암의 노래라고 해요. 하지만 내용으로 보면 정확하게 바다의 노래가 더 맞아요. 그 바다를 통해 완전한 자유를 얻었고 깊은 바다에서 원수 같은 이집트인들이 몰살당했기 때문이죠. 이 바다의 노래에는 유대인들의 과거, 현재, 미래가 다 담겨 있어요. 하나씩 살펴봅시다.
큐티책은 세 문단으로 나누는데 나는 두 문단으로 나눌래요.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일 문단은 모세의 노래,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이 문단은 미리암의 노래입니다. 가수별로 플레이리스트를 작성했어요. 노래는 여러분 멜로디도 중요하지만 가사도 못지않게 중요하죠. 모세와 미리암이 공통으로 강조한 게 있어요. 그것만 찾으면 오늘 큐티 절반 이상은 한 거야. 찾아봅시다. 힌트도 줄게. 제일 많이 반복되는 단어에 동글동글 동그라미를 그려보아요. 나는 친절하니까 힌트 하나 더. 주어가 뭔지 찾아보세요. 본문을 더 깊이 천천히 탐구하며 읽어보자. 반복되는 단어와 주어를 찾으니까 공통된 강조점을 발견하겠죠? 뭔가요? 여호와, 동시에 삼 인칭 대명사인 주께서 하신 일을 찬양하는 게 바다의 노래를 부르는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바다를 내가 가르마를 만드는 것보다 더 간단하게 쪼개셨어. 푹 젖어 있던 바닥을 마른 땅으로 만드셨지. 백성들이 거길 지나갔어. 하나님이 바다를 내가 손뼉을 치는 것보다 더 쉽게 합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추적하던 애굽 군인들이 몰살당했어요. 쉽게 말해서 뭔가요? 왕 살았다! 하나님이 살려주셨어! 하는 내용이에요. 맞죠? 온통 여호와는 여호와여 주께서 심지어 주의 흠, 콧김에 물이 쌓인다고 해요. 내가 평생 숨쉬는 것보다 하나님의 호흡 한 번이 더 위대하고 무섭다고 표현해요. 바다가 뒤집히고 물이 위아래가 없어지고 군인들이 납같이 꼬르륵 가라앉았어요. 모세는 그게 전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기 때문에 내게 일어나는 일이라고 고백해요. 다시 탐구하자. 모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 하나요? 이 절부터 삼 절에 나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내 아버지의 하나님, 용사하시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그래서 이런 일을 하셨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일을 하셨는지 이 두 가지 내용을 드러내는 게 뭐라고 했지요? 찬양. 찬양이 찬양일 때는 하나님에 대한 저 두 가지 고백이 충실할 때입니다. 멜로디 라인이 얼마나 좋은지, 리듬감이 얼마나 좋은지 그런 게 아니에요. 내용이에요. 모세는 자기 노래를 부르는데 드러나는 건 전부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어떤 일을 행하심 뿐이에요.
모세가 찬양하는 하나님은 인간의 계획도 없던 걸로 만드는 분이에요. 구 절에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뒤쫓아 따라잡고 그들의 가진 것을 다 빼앗아 내 마음대로 가지고 내 칼을 뽑아 내 손으로 그들을 치리라 하였습니다. 그러나 십 절에는 뭐라고 하나요? 하지만 주님께서 바람을 일으키시니 바다가 그들을 덮었고 그들은 납처럼 거센 물속으로 가라앉았습니다. 충돌했어요. 인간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 그럴 때 가라앉은 건 인간의 계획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차분하고 치밀하게 꾸미는 일이라도 하나님의 눈을 벗어날 수 없어요. 아무리 큰 꿈을 꾼다 해도 하나님의 범위를 넘어설 수 없어요. 원수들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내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이 충돌할 때 박살나는 건 어줍잖은 내 아이큐와 잔머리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사사건건 말씀과 대립각을 세울 게 아닙니다. 무슨 일을 하기도 전에 하나님의 뜻을 묻는 일을 먼저 해야 돼요. 당연히 그래야 돼요. 하나님은 온 세상을 통제하시는 분이니까. 십이 절에서 모세는 하나님이 땅도 지배하는 분이라고 고백해요. 당근이지. 전부 하나님 거니까. 구해줘 홈즈에서 매물을 구하신 게 아니라 처음부터 창조하신 게 땅과 바다니까, 지구이니까, 지금도 빛의 속도로 팽창하는 우주이니까. 그런 하나님이어서 십사, 십육 절에 잠깐 주어가 바뀝니다. 여러 나라. 얘들이 하는 일은 발발 떠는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우습게 알고 원수처럼 달려들었다가 애굽처럼 이스라엘을 점령하려다가 분노 조절 장애가 강제로 치유됐어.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조상님이 아니라 조상님들의 하나님이세요. 모세가 고백한 것처럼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세요. 홍해를 건널 때의 하나님과 지금 내가 믿는 하나님은 똑같은 분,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모세 할배는 뭘 노래하고 싶은 거예요? 뒤에 미리암 역시 뭘 함께 노래하자고 하나요? 바다의 노래는 홍해를 가르신 위대한 하나님을 넘어 온 세상을 영원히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이게 나의 노래, 교회라는 우리 공동체의 노래가 되어야 돼요. 여기까지 들었으면 마음속에 뭔가 적용거리가 꿈틀거리지 않나요? 어떻게 살 결심이 새로 섰나요? 내가 받은 구원은 나를 죄의 노예로 부리던 사탄에게서 하나님이 탈출시켜 주신 일이고, 내가 걷는 신앙의 길 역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처럼 광야길의 고생입니다. 그러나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것처럼 지긋지긋한 애굽을 떠나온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반드시 이루어진 일입니다. 완성될 일입니다.
바다의 노래는요, 이스라엘의 과거, 현재, 미래만 있지 않고 모든 그리스도인의 과거, 현재, 미래가 들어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건 태풍이 비를 동반하는 것보다 더 당연한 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의 적용은 두 가지, 작게는 찬양 잘하기. 우리가 노래로 찬양하는 시간이 많이 줄었지만 유튜브만 켜면 함께 부르고픈 노래가 수두룩해요. 그 중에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어떤 일을 행하심에 대한 내용을 찾아 듣고 같이 불러보세요. 방에서 혼자 마스크 쓸 필요 없이. 큰 적용은 인생 까짓고 하나님께 과감히 맡겨드리기. 아직도 소심하게 우물쭈물하는 사람 있죠? 나름 인생의 큰 위기요 고민이라고 안절부절 못하면서도 지독하게 기도 안 하는 사람 있죠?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암기는 잘하면서 응용 못하는 사람 있죠? 스케일을 키우세요. 인생 전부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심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물으세요. 공부? 진로? 고등학교? 대학교? 취업? 뭐든지 언제든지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세요. 그러면 언젠가 결국 여러분도 바다의 노래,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내게 행하신 일들을 부를 수 있게 될 겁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어떠한지, 그 규모가 얼마나 거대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저희의 모든 계획보다 더 위대하신 하나님을 저희가 의지하고 전부를 맡겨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나님이 당연히 저희의 인생을 가장 선한 길로 이끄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태풍 조심하고요. 우리 안전하게 잘 지내다가 다음 큐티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